고구마는 옛날에 우리는 고구마 농사를 잘했죠. 고구마 심으면 옛날에 고구마 잘 열었죠. 어릴 때 고구마 안 심었습니까?
예, 그때는 뭐 굵으면 좋다 그랬지.
아니, 고구마가 잘 열잖아요.
잘 열죠. 잘 열기도 하고.
그렇죠?
잘 열기도 하고 그때는 크면 클수록 뭐 양이 많이 나오니까 좋아했고.
많이 먹을 거니까.
그 요즘은 뭐 그 표기사항 보면요. 많이 표기하는 사람은 뭐 30몇 가지도 표기하고 예천 같은 경상북도 같은 경우에는 뭐 상중하, 긴상, 긴하, 긴중 뭐 요 정도만 하는데 전라도나 저 당진이나 이런 데는 긴긴중, 긴긴상, 긴긴 뭐 이래 쫄 또 뭐 긴 쫄, 짧은 쫄 뭐 다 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고구마는
예.
종순의 굵기와 영양량에 해당한다. 종순의 굵기와 영양량에, 종순이 가늘고 영양이 없으면 고구마는 안 맺혀요. 그래서 종순을 잘 타야 돼요.
명품 아 종순
지금 고구마를 갖다가 그 상업화돼가 농업의 상업화되어 있기 때문에 종순이 어떻게 돼버리냐면 종순 시장이 가늘거나 큰 거 못난이들만 심은 거죠. 그럼 고구마가 가늘어도 순은 나오죠.
그렇죠.
그러면 이식값에 비례해야 되고, 고구마 종순 재배지 이식값은 몇이에요? 지금 나오고 키우고 있잖아요. 2월 달부터 연다는 거예요. 2월 달부터. 2월 10 며칠 되면 해남에서 고구마를 이어요. 영암에.
예, 예 맞죠. 예.
그러면 지금 고구마 크고 있죠?
네.
그럼 비료량이 2점대가 넘어야 돼요. 2점대가 넘으면 고구마 비료량이 안 맞거든요. 고구마 종순의 이식값은 지금 봄에 2.1 정도 이식값이 나와야 돼요. 비료량. 그 종순을 키울 때 이식값과 여기에 엽면 시비를 해서 잎을 두텁고 작게, 두껍고 작게. 그러면 여기에 물 20리터에 그린 60에 설탕 120g을 써줘야 돼요. 그래야만이 덩굴은 마디가 짧고 잎은 두껍게 굵게 나와요. 그러면 굵고 마디가 많아야만이 힘이 있는 고구마다. 그러면 요거를 두 번 치고 칼라를 동일한 방법으로 한 번 쳐준다는 거죠. 그린 두 번에 칼라 한 번, 엽면 시비. 그리고 맹물 시비 해주고 엽면 시비 20값을 맞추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고구마 종순이 굵어야만이 고구마를 정식했을 때 여기에서 마디에서 뿌리가 긴 뿌리가 나오고 여기에서 요것도 굵으면 고구마 달려요. 근데 여기 내려갈 때 자세히 보면 여기에서 살점이 쪄 있어요. 이렇게.
살이 쪄 있어요. 근데 살이 쪄 있는데 여기 잔털이 많아요. 그런데 잎에서 내려오는 영양소가, 요게 영양소가 작게 오면 가늘어 가지고 뭐 어떻게 되냐, 요 놈이 요렇게 될까 말까 될까 말까 될까 말까, 여기도 굵었다가 여기도 굵었다가 이렇게 가요. 그죠? 될까 말까 될까 말까. 고구마가 될까 말까. 이거는 아예 되지도 않아요. 이거는 막 그냥 뿌리가 돼버려요. 그냥 가버려요. 그래서 종순이 굵으면 여기에서 맺힌 자리에 고구마 열고, 그러면 조금 텃밭으로 심으면 고구마 종순을 심었다가 가는 걸 심었다가 비료 많이 주고 심었다가 100평에 비료 두 폴 줘도 괜찮아요. 많이 줘도 돼. 요거만 굵은 거 심으면 20개도 달리니까 줄줄이 여니까 고구마 큰 게 안 생겨요. 고구마 굵게 생긴 거는 종순이 가는 걸 심어서 굵은 고구마 나온 거죠. 한 놈이 열어버렸어. 고구마를 심을 때. 그래, 고구마 굵게 나온 집에는 보면 이게 멀리 가서 열어 있어요. 우루가 이렇게. 왜? 여기서 안 됐거든. 왜? 이 자체가 가느니까. 고구마는 지상부에서 영양이 이동해서 구근이 살이 찐다. 내려가면서 살이 찌는 종류들이 껍질이 두꺼운 거. 고구마, 무, 이런 몇 종류가 있거든요. 껍질이 두꺼운 거. 도라지도 껍질이 두껍죠. 그 다음에 우리가 마늘 들고 다니고 양파 들고 다니고 대가리 묶어 들고 다니고 있죠. 대가리 묶고 들고 다니면 내려가면서 살이 쪄요. 양파도 뽑아놓으면 크죠.
그렇죠.
대가리 안 자르고 던지면 큽니다. 이파리 마르면서 커요. 마늘도 뽑아놓으면 잘 커요. 마늘도 뽑아가 던지면 1cm 커요. 넓이 1cm 큰다. 잎이 마르면서 1cm 커요. 그런 식으로 고구마는 뽑아가 던져놓으면요, 가을에 옛날에 산에 소목장 때 가을에 고구마 빼가 던지면 가면 고구마 절대 안 시들어요. 땡글땡글해. 이파리 시들어도 고구마는 땡글땡글해. 근데 감자는 빼가 던지면 시들어버려요. 왜? 뿌리에서 와서 감자는 먹고 내려가면서 감자는 못 먹어요. 고구마는 덩굴에서 계속 영양이 덩굴이 말라줘서 고구마는 안 시들어요. 그래서 고구마 덩굴이 가는 것을 우리가 왔을 때는 텃밭에 작게 심을 때는 그냥 심어놓고 비료 질질 주고 질금질금 줘가지고 한 뼘 정도 나와가지고 그걸 잘라가지고 새로 심고 뽑아가 내버리면 돼. 그거는. 그러면 고구마 많이 달려요. 덩굴이 굵으니까. 그래서 싹 뽑아버려야 돼요. 그럼 텃밭에 조금만 심는 고구마는 고구마 종순을 사다 심어가지고 고구마가 밑에 캐보고 안 달리으면 잘라가지고 비 올 때 잘라가 새로 심고 고구마 싹 뽑아 내버리면 돼요. 그럼 고구마 많이 열어요. 그럼 비료 많이 줘도 고구마 안 달리지 않는다. 그리고 엽면 시비 해주면 고구마 많이 달린다. 고구마는 골드 칼라만 쓰라 그렇게 해요. 골드 칼라 60에 설탕 200에 염화가리 400까지 여러 거예요. 그래서 쓰면 고구마가 엄청 맛있어요. 고구마는 첫째도 둘째도 종순을 굵은 걸 심어라.
첫째도 둘째도 종순이 굵은 거 심으면 고구마 달린다. 비료를 많이 줘서 그런 거 아니다.
클까봐 그러지. 많이 클까봐.
안 커요.
안 커요.
많이 달리거든. 이게 여기 많이 달리거든.
음.
15개 달리는데 뭐가 커? 종순이 굵은 거는 너무 자라질 때 있어요. 왜? 비료를 안 주면 자라져 버려요. 종순이 굵은 걸 심으면서 비료를 적게 주면 고구마가 자라서 못 써요. 이제 이해되죠? 그래서 종순의 굵기에 비례한다. 고구마 달리고 안 달리고는. 그리고 심어놓고 시들어도 안 달립니다. 그래서 고구마는 종순을 심기 전에 요거를 침지하라 그래요. 물에 타가지고 고구마 종순을 담가가 심어라. 그러면 한번 엽면시간 꼴이 나온다. 그래 해도 안 달리으면 캐버려야 돼. 안 달리으면 순만 잘라놓고 딱 뽑아내버리고 새로 심어야 돼. 그러면 고구마 잘 달립니다. 이 고구마의 특성이 그렇기 때문에 고구마는 여기에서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해서 가도 돼. 왜 덩굴 나가면 여기서 다시 고구마 열매 되니까. 이 종자 자체가 그런 거예요. 칙이 올라간 게 밑에 굵은 게 있고 땅으로 기어간 건 아무리 굵어도 가늘어요. 중간중간 영양 다 써버리니까. 고구마도 땅에 박으면 우리가 들잖아요. 그 영양소 이리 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뿌리가 내리면 고구마 든다고, 이 털을. 이거 덩굴을 덜어준다고. 덜어줘야만 여기까지 온다고. 중간에 여기 내리면 여기서 이리 안 가. 여기서 요리 가버려. 끝에서 여기 고구마 가면 가을에 내린 거 있잖아요. 그럼 요리 가버리면 여기 맛이 없어져 버려. 새끼가 여는 순간 이게 맛이 없어져 버려. 그리고 가을 때 또 여기서 털이 자라도 또 맛이 없어져 버려. 순이 자라버려. 그래서 고구마는 억제를 시키는 것도 설탕이나 가리를 쓰게 된다. 설탕이나 가리를. 아마 밴드에도 고구마 자료를 아마 올려놨을 겁니다. 고구마는 종순에서 여는데 이 잎의 영양이 내려와서 연다. 그래서 고구마가 가는 거 심으면 될까 말까 될까 말까 될까 말까 이런 머리입니다. 될까 말까 될까 말까. 예, 그래서 고구마를 짧고 뽕탕하게 만드는 잎이 두꺼우면 짧고 뽕탕이 돼요. 그리고 엽면시비 하면 잔털이 없어요. 요 잔털 있죠. 여기 고구마 만들 때 여기 잔털이 원래 많거든.
네네네.
엽면시비 여기 싹 다 죽어버려요. 여기 내려오니까 영양을 먹고 요렇게 예쁘게 돼요. 여기 가까이 열수록 고구마가 예쁜 게 나와요. 멀리 가면 멀수록 그 힘이 배겨요. 그 뭐냐, 잎 두께가 얇다. 잎 두께가 얇으면 될까 말까 될까 말까 이게 되다가 이게 한 개 나가버려 커버리게.
이게 영양 먹으려고. 예, 요걸 없애는 방법은 엽면 시비 해가지고 영양을 설탕하고 골드그린 살포해 뿌리면 잔뿌리가 없어져 버려요. 매끈매끈해요. 그래서 고구마 재배도 비료를 충분히 줘야 다 수확을 할 수 있다. 맛있고. 근데 요는 원인은 종순을 굵은 거 구해야 된다. 종순이 가늠을 실패한다. 이게 원인, 결과는.
그 최고 중요한 건 이식값이네요, 그죠?
그렇지 않죠. 종순 굵기.
아니, 아니요. 고구마 말고 전체적으로.
농업의 전체 기초이론 여기 있죠.
그렇죠.
사계절의 이식값과 수분의 액체.
예.
요 데이터를 합산하면 되죠. 모든 것을. 근데 그 외뜨에 잡다하게 고구마가 안 열어내 굵은 하는 건 종순의 문제지 비료값하고는 별개다는 거죠.
호박은 그렇고, 아, 저 고구마는 그렇고.
그렇죠? 고구마도 그렇고 똑같아요. 그러면 인삼을 심었다. 그죠? 내가 인삼을 심었다. 인삼을 갖다가 언제 5월달까지 인삼이 그 해가리 하나도 안 죽어요. 6월달 돼서 이제 죽을까 말까 해가거든요.
그렇죠. 뜨거우니까 그렇죠.
에이, 뜨거워서 내가 요소를 안 줘서 그렇죠. 요소를 질금질금 줘가지고 이파리가 땡글땡글하게 만들어놓으면 너무 많이 주면 굳어버리고 요소를 많이 주면 그 이식값만 맞추면 아무 상관없어요. 인삼도 어떻게 좀 모내가 버져가지고 그 햇빛에 있어서 안 죽거든요. 더부도. 어떤 집엔 죽어버려. 왜 죽냐?
요소.
그 질소 부족으로 죽어버려. 우리가 농사는 과학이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비유로 잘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여기 비빔밥에 주재료가 뭡니까? 밥이에요. 요 밥이 차지하는 게 전체의 간을 차지하는데 여기서 나물이나 양념이 많으면 얘가 안 돼요. 더워져요. 그래서 비빔밥에 밥이 많아야 된다. 그 밥은 해당하는 건 우리가 재배되는 작물에서는 요거 질소에 해당한다. 요 양념에 해당하는 인산과 가리에 해당한다. 이 간을 잘 맞춰요. 그럼 결국에는 우리나라의 전 토양에 조사를 해보면 인산가리 과다에 더위 타서 그래요. 아침에 작물을 사진을 찍어 보내라. 그래서 해 뜨기 전에 딱 찍어 오면 거의 대다수 인산가리 과다에. 그래서 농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작물이 안 자란다. 올겨울에 고추가 많이 비싸죠. 하우스 고추가.
네.
올겨울
엄청 비싸죠.
겨울 고추. 이래 한 달 동안 비싼 예가 없거든요. 왜 이 고추가 비싸지냐면 비료가 30에 가령 10에 10이 있다. 20에 10에 10이 있다. 10에 10에 10이 있다. 이래 되는 것 같으면 우리가 요거 때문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요게 20에 20짜리거든요. 거의 대해서 막 30에 30 이렇게 나누면 이렇게 되면 요 놈이 30에 30인 것 같으면 얘가 우리가 많아서 안 써요. 많아서. 그럼 30짜리 이렇게 되지 않아요. 이게 뒤에 낮아요. 인산가리가. 근데 20, 20은 이렇게 만들어놨으니까 요 놈이 암모니아태에서 질산태로 바뀌면 30% 가스 빠지면 가용수 질소는 14%예요. 그 14%에 20, 20이라는 비료가 세 번만 들어가면 고추는 다 빠져버려요. 더워서. 그리고 요거 때문에 겨울 고추가 비쌌거든요. 근데 농자재에서 판매하면서 보면서 요거는 30, 10 사이 중간에 20이잖아요. 딱 계산하기 좋잖아요. 중간, 밸런스. 밸런스 비료라고 팔아보는 거예요. 그럼 농가에서 좋잖아요. 이것만 맞추면 딱 맞는데 이거는 질소가 많고 이거는 너무 적고 딱 여기 좋다. 좋은 게 내려앉아. 왜? 주는 순간에 14%로 바뀌어버리니까. 암모니아 태질소가 질산태로 바뀌면서 빠져버려요. 그러면 토양 자체에 가리가 많은 인산가리가 과다된데 이게 더 높아진 거죠. 이렇게 격차가 난 거죠. 그럼 여기에 밥은 조금 있고 나물이 이렇게 늘어난 거죠. 이 농사 안 돼. 작아서 못 먹어요. 그리고 식물이 나빠진 거다. 이렇게 보면.
그러면 그 요즘에 그 수경재배나 그 코코피트 대지재배 많이 하잖아요.
예. 그 재배도 네덜란드에서 기술을 배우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9월 말 날씨나 4월 말 정도 될 거예요.
예.
네덜란드 나라가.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그럼 네덜란드의 나라에서 배우면 요것밖에 못 배워요. 뭐냐면 그거는 이식값이 낮아요. 흡수 시간이 많아요. 온도가 많으니까. 일장가 많고 우리나라는 겨울이 많기 때문에 이식값 더 높아야 돼요. 그럼 네덜란드에서 배우면 반쪽도 안 돼요. 네덜란드에서 기술을 배우면 우리나라에서는 파프리카가 그 양이 안 나와요. 절대. 겨울에 흡수 시간이 짧아서 그래. 그럼 농도를 더 높게 먹어야 돼요. 성장 기간은 많고 흡수 시간이 짧다. 그 네덜란드에서 보면 우리가 몇 월달이야? 5월, 6월, 7월, 8월, 9월 넉 달밖에 기술이 안 돼요. 우리 몇 달이냐? 12달이잖아요. 그래서 3분의 1짜리 기술을 배우는 거예요. 그 네덜란드에서 기술 배워가 겨울에 고추농사 지으면 돈 안 돼. 망해버려. 왜 망하느냐? 비료를 적게 먹어서 망하죠. 고추가 키가 크거든요. 요 이식값이 합산을 하면 우리가 고추가 여름에 재배할 때 키가 컸다. 여기에서 비료를 늘리고 여기 식물이 성장을 하고 이 곡선으로 여기서 날짜에 성장한다면, 자, 비료가 늘어나서 식물이 이거만큼 키가 컸을 때 요 비료량 최고 많이 컸을 때 여기 비료량 제일 안정적으로 컸을 비료량. 그래 보면 여름에 이 시가 0.5가 되면 고추가 열었다 안 열었다 해요. 0.5에 0.5. 그러면 0.8에서 1.0이 되면 고추가 키가 커요. 그러면 제일 안정적인 1.8의 이시거든요. 그럼 겨울에 어떻게 되냐? 겨울에는 0.8의 이시고 키가 많이 클 때는 1.5의 이시고 키가 안정적으로 클 때 2.7이에요. 이시값이. 그러면 요거는 여름이고 요거는 겨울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겨울에 2.7의 이시를 먹어야 되는데 네덜란드에서는 2.7을 먹으면 안 돼요. 죽어버려요. 그럼 네덜란드에서 기술을 배워가 아무리 잘한다고 설쳐도 힘들게 농사를 지어도 농사가 안 된다. 네덜란드 기술을 갖다가 수정해요. 손박았어요. 수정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 맞는 계절의 이시값을 개발해놨기 때문에 요거는 1월 15일이 제일 춥기 때문에 여기서 전 한 달 후 한 달 12월 15일에서 2월 15일까지 최고 저온 겨울이다. 그럼 2월 15일에서 3월 15일까지 계절의 변원기. 그러면 봄의 3월 15일부터 5월 15일까지 봄, 5월 15일부터 6월 15일까지 계절의 변원기 한 달. 그러면 6월 15일부터 8월 15일까지 두 달 동안의 여름. 여름의 중심은 7월 15일.
그러면 그 단동하우스에 노지 파프리카 하잖아요.
예.
저 평창 같은데.
예.
그러면 그때도 맨 고추하고 똑같은 동일한.
요 여름 이시가 1.8이죠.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잔량 이시, 공급은 이시가 아니고 남아있는, 먹고 남아있는 잔량 이시가 1.8이 되는 거야. 최고 맥시멈이다.
그러니까 그 평창이나 이런 데 노지 파프리카 하는 것도 요걸 접목해서 하면 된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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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계절에 그대로 따라가니까 지금은 2점, 잔량이 2점대가 넘어야 돼. 지금 3월 오늘이 그 19일이잖아요. 3월 19일인데 지금 2점 몇 내이 되겠죠.
아니, 요거보다 낮으면은 이제 주비를 더 많이 해줘라.
2점 비료
아니면은 관주를 더 많이 해주든가.
양의 공급량을 늘려야 돼.
예, 그렇죠. 양을 늘려라.
측정기 측정해서 공급 이시가 높아요. 그래서 비료가 적으면 먹고 자라서 비료가 적으면서 키가 커버려요. 이렇게처럼 잔량 이시가 낮으면 키가 웃자라 버려요. 겨울에 이시가 1.5는 키가 커버리고 여름에는 1.5가 되면 요 정도 갈 거예요. 키가 안 크고 고추가 자꾸 열어요. 계속 열어요. 겨울에 고추가 많이 열 때와 여름에 많이 열 때 이시가 0.9 차이 나요.
그죠?
측정기가 꼭 있어야겠네.
과학 영용의 지름길. 측정기는 과학 영용. 농업을 과학화할 수 있다. 결국엔 디지털화 해도 계절의 온도에 비례하게 돼 있다. 그럼 여기 이 시값을 꼭 봐야 됩니다.
그러면 깊이는 어떻게 해야 돼?
5cm, 10cm, 15cm, 20cm 이렇게 나누어서 그건 없습니다.
아니, 최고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깊이 없어요.
가뭄에 따라서 다르고 하기 때문에
아, 가물었을 때 그러면 깊이를 봐야 되고.
요게 이 시 측정을 토양에서 할 때
네.
5cm, 10cm, 15cm, 20cm 요 정도 요렇게 나눠서 해보면 막 요렇게 해도 돼. 10cm 막 요렇게 바닥을 쳐도 돼요. 그 뿌리가 분포도가 제일 많은 게 한 15cm 제일 많아요. 여기에 뿌리가 제일 많아요. 뿌리가 그렇게 깊이 안 있어요. 뿌리가 요 정도에 많이 있어요. 요 정도. 여기는 산소 부족으로 많이 없어요. 뿌리 20cm는 산소 부족. 비가 올 때 습하니까.
그러면 비가 많다 이러면은 5cm 정도 측정 값을 봐야 돼.
그래도 10에서 15cm가 정확하다.
아, 그래도 10에서 15. 아.
요렇게 5cm, 10cm, 15cm, 20cm 요 정도 나눠서 저 하라면 된다. 그래서 이걸 이시 측정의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아침에 해 뜨기 전에 작물을 사진을 찍어가 아침에 문자로 보내주면 그걸 보면 제가 분석이 가능하죠. 이시 측정하고 엽색하고 분류를 시키면 되니까.
농가 지도할 때도 좋겠다. 저거 갖고 다니면은.
그게 과학.
예, 예, 꼽아가지고 만약 이시 측정 값이 떨어졌다 이러면은 오늘 추비 좀 더 해주세요 하고 하면 되겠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100평당 사이마스켓 같은 거는 100평당 5kg씩 요소를 주거든요. 일주일 단위로.
엄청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보통 그렇다면은 사이맥스 터진다고 안 주거든. 거기에다 물 줘버리면은 다 터져버리거든요.
안 터지죠. 시원해가지고 잘 크죠. 가리 가다돼서 안 크고 있다가 비가 와서 울컥 커서 터지는 거지 요소 줘가지고 터지진 않아요. 요 시기가 문제거든요. 그럼 여기 가서 요소 좀 터져버리겠죠. 안 크고 있다가 여기서 장이 바닥에.
우선은 이시 측정해보고 그 물을 주든 뭐를 하든 해야 되겠네.
예. 예. 100평에 요소를 5kg 주면 0.4 정도 이시가 올라가요. 예, 관주를 할 때는 100평에 10kg가 0.8이에요. 예, 관수, 하우스 관수는 이게 두둑 차이가 났기 때문에 100평에 10kg 비를 주면 0.8의 이시를 본다. 그래서 10kg까지 관계는 없으나 5kg를 권장을 한다.
5kg 쓰면 몇 번 안 써도 힘이 생겨 착착 올라가요. 거의 대다 쓰면 갈이 가다해서 장애가 실질적인 장애로 보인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저 우리 밭에 한번 찔러봐야 되겠네.
측정기를 사면 언제든지 살 수 있습니다.
내년에 산다고요?
아, 올해 사면 돼요. 과학. 그게 농사의 과학이다.